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파산재단에 대한 환가, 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의 포기, 일반론, 포기의 필요성. 파산관재인은 파산재단에 속하는 모든 재산을 환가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환가가 불가능하거나 환가 비용을 공제하면 남는 것이 없는 경우에는 파산재단에는 이익이 없고 오히려 불이익만 초래될 수 있으며 파산 절차의 종료가 지연될 우려가 있겠죠. 그러므로 신속하고 효율적인 파산 절차 진행을 위하여 파산관재인은 그 재산을 파산재단으로부터 포기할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파산관재인이 하는 권리 포기는 파산재단에 속하는 권리에 관한 파산관재인의 관리처분권을 포기함으로써 그 권리를 파산재단에서 제외하여 채무자의 관리처분에 돌리는 것을 말합니다. 포기 방식과 시기. 파산관재인은 법원의 허가를 받아 감사위, 감사위원회 설치되어 있던 감사위원회 동의를 얻어야 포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가액이 일천만 원 미만으로서 법원이 정하는 금액 미만인 때는 법원의 허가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파산관재인 환가 노력에도 불구하고 가치가 없어 환가하지 못한 재산에 관하여는 권리 포기를 하지 않는 한 계산보고를 위한 채권자 집회에서 그 처분에 관한 결의를 해야 하나 실무상 제 법 제오백이십구 소정의 채권자 집회에서 결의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법원의 허가를 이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다만 법원의 허가는 파산관재인 행위 효력 발생 요건에 불과하므로 법원의 허가가 있다 하더라도 파산관재인의 행위가 있어야 포기 효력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파산 등기 또는 등록이 되어 있는 재산은 법 제이십사 조 사항 이십칠 조의 권리 포기에 따른 파산 등기, 말소 등기, 등록 촉탁에 의하여 말소 등기 또는 등록이 이루어져야 포기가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통상 법인인 채무자가 소유한 부동산 등에 관하여 별도로 말소 등기, 등리, 등록 촉탁을 할 필요는 없을 것이나 채무자가 권리능력 없는 사단이거나 다른 특별한 사정으로 인하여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에 파산 등기 또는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 파산관재인은 포기 허가를 얻은 후 법원의 파산재단으로부터의 포기를 원인으로 하는 파산 등기 또는 등록의 말소 등기 등록 촉탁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 경우 법원 사무관 등은 촉탁서에 권리포기 허가서의 등본을 첨부하여 관할 등기소 등의 파산 등기 또는 등록의 말소 등기 등록 촉탁을 합니다. 자동차의 경우 파산 등록이 아니라 파산 성공을 원인으로 한 압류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압류 등록의 말소 등록 촉탁을 하면 됩니다. 부담부 권리는 그 상대방이 부담을 면제하든지 제삼자가 부담을 승계하고 상대방이 이를 승낙한 경우가 아니면 파산재단에서 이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공해 문제의 처리 등 행정상의 부담이 붙은 물건의 처분에 관하여 파산재단의 부담 능력을 고려하여 감독행정청 등과 교섭하여 부담을 면제받은 후 포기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삼자에게 부담을 승계시키는 경우에는 감독행정청의 승인을 얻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포기 시기는 제한이 없고 파산 절차의 종료에 이르기까지 수시로 할 수 있으나 통상적으로 파산 절차 종료 전까지 매각 등 환가를 시도하다가 종료 직전에 포기하고 있습니다. 파산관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권 등 실체법상 권리에 관하여 권리관계를 해소하는 내용의 절대적 포기를 하여 당해 권리를 소멸시켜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파산재단으로부터 당해 권리를 제외하는 것으로 관제 업무의 목적은 달성하기 것이기 때문입니다. 포기 효과. 포기는 파산재단에서 제외하여 채무자 또는 별제권자의 자유로운 처분에 맡기는 것이므로 이른바 상대적 포기입니다. 당해 재산은 포기에 의하여 채무자의 자유재산이 되어 그에 대한 채무자의 관리처분권이 회복되며 동시에 조세, 공과금 등의 부담도 채무자가 지게 됩니다. 파산관재인의 부동산의 경우 점유관리 의무, 민법 칠백오십팔 조의 점유자, 소유자 책임을 면하고 자동차의 경우 운행자 책임을 면하게 됩니다. 이 경우 청산인을 선임해야 하는지에 관하여는 견해의 대립이 있으나 실무상 채권자가 새로이 청산인을 선임을 신청하기 전까지는 직전 대표자가 그 재산에 대한 관리처분권을 갖는다고 보고 별도로 청산인을 선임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법원 홈페이지 공고 게시판 활용 등. 서울회생법원은 파산관재인이 재산을 포기하는 경우에는 채권자 등 이해관계인에게 파산재단에 속한 재산의 포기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하여 대한민국 법원 홈페이지 대국민 서비스 중 공고란 회생파산 자산 매각 안내에 있는 공고 게시판에 포기하는 재산에 관한 내용을 이 주 이상의 기간 동안 공고하도록 하고 채권자에게 이의를 제기하거나 그 재산을 매수할 의사가 있는 채권자 등은 매수할 의사를 밝힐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산재단에 속하는 주요 재산의 경우 그냥 포기하기보다는 형식적 경매, 입찰 공고를 통해 매각을 통해서는 환가가 어렵다는 점을 채권자 등 이해관계인들에게 확인시켜 줌으로써 관제 업무 수행에 관하여 채권자의 동감을 얻을 수 있고 포기를 위한 공기, 공고 기간 중에 저가에라도 매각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법원은 채권자의 이의 제기 여부 등을 고려하여 재산의 포기 허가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 파산관재인의 포기 공고를 통하여 재산이 매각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대규모 파산사건의 경우 파산관재인이 직접 채권자 대표자에게 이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채권자가 만든 인터넷 카페 등의 정보를 제공하는 방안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파산관재인이 주요 채권자들로부터 재산을 포기하는 것에 대한 의견을 미리 확인하기도 합니다. 일단 부동산의 포기. <clears throat> 부동산 가격의 하락으로 인하여 파산재단에 속하는 부동산 시가가 당해 부동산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피담보 채권액보다 작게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죠. 파산재단의 증식에 기여하지 못하면서 관리비, 재산세 등 부담의 증가로 오히려 파산재단을 감소시킨다고도 할 수 있는 부동산은 그 포기를 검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포기 일반적 기준. 부동산은 대부분이 파산재단에서 유일하거나 가장 중요한 재산이므로 그 포기 여부의 결정은 매주 신, 매우 신중하게 합니다. 그러나 파산관재인이 아무리 환가하려고 노력하여도 환가가 이루어지지 않고 환가하더라도 파산재단의 증식에 전혀 기여하는 바가 없으며 당해 부동산의 보유로 재산세 등의 부담만 증가하는 경우에는 포기를 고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파산재단에 속하는 부동산에 대한 경매 절차에서 매각 허가가 이루어지더라도 별채권자에게 배당될 금액 등이 많아 파산재단으로 편입되어 파산채권자의 배당 지원으로 사용될 배당 금액이 거의 없을 경우 포기를 검토합니다. 다만 관재인은 별채권이 우선하는 재단채권인 근로복지공단이 체당금을 지급한 후 근로자를 대위하여 행사하는 최종 삼 개월분 임금채권 등 조세채권 등 해당액에 대해 배당 요구를 하여 이를 파산재단에 편입할 수 있으므로 부동산에 대한 환가를 포기함에 있어서는 당해 부동산의 보유로 인한 부담과 이와 같은 파산재단 편입 예상액 역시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결국 부동산의 포기 기준은 당해 부동산의 보유가 파산재단의 증식에 기여할 가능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기 여부의 판단에 있어서는 시장의 동향, 부동산의 개성, 가액, 파산관재인 임의 매각 노력의 결과, 별채권자의 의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포기 절차, 포기 허가 신청, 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사백구십이 조 십이 호에 있습니다. 허가 신청서에는 포기 허가를 구하는 사유를 구체적으로 기재하고 소명자료를 첨부해야 합니다. 부동산 포기 주목적이 고정자산에 대한 조세의 부담을 면하는 점에 있는 점을 고려하여 재산세의 과세 기준일은 매년 유월 일일로 정해져 있고, 재산세는 과세일 기준 현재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자에게 과세되므로 위 과세일 전에 포기 절차를 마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포기 후의 사유 처리. 파산관재는 채무자의 종전 대표자에게 부동산을 인도하면 되고 파산관재인에게 청산인 선임 신청을 할 의무는 없습니다. 과세일, 과세기준일 이후의 재산세 등은 모두 채무자의 부담이 되므로 파산관재인이 이를 변제할 의무가 없습니다. 채무자가 법인인 경우에 등기 등록된 개별적인 권리에 관한 파산등기, 등록을 촉탁하지 아니하므로 파산관재인이 권리를 포기하는 경우 법원 사무관 등은 권리포기, 포기, 권리포기 등기 등록을 촉탁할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채무자가 권리능력 없는 사단이거나 다른 특별한 사정으로 파산재단에 속하는 부동산에 파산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 파산관재인이 포기 허가를 얻은 후 법원에 파산재단으로부터의 포기를 원인으로 하는 파산등기 말소등기 촉탁을 신청합니다. 이 경우 법원 사무관 등은 촉탁서에 권리포기 허가서의 등본을 첨부하여 관할 등기소에 파산등기 말소등기 촉탁을 합니다. 경매 절차가 진행 중인 재산에 대해 파산관재인이 권리포기를 한 경우에는 권리포기 허가서의 등본을 첨부하여 집행법원 또는 집행관에게 포기 사실을 신고해야 합니다. 개별적 검토, 불법 점거자가 있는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 채권자 신청 사건의 경우 채무자, 재단법인이 파산한 경우 출연자, 임금을 지급받지 못한 채무자의 근로자 등이 파산재단에 속하는 부동산을 점유할 권리 없이 점거하고 있는 예가 있습니다. 이런 점거자가 있는 경우에는 점거자를 퇴거시켜 배제한 후 매각하는, 매각하는 방법을 우선 고려해야 하지만 여의치 않은 경우에는 현상 그대로 매각하는 방법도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담보권이 설정되어 있는 한 인도명령 등의 방법으로 점거자를 배제하고 별제권을 실현하는 방법으로 환가할 수도 있고, 매수인으로서도 인도명령에 소요될 비용을 고려하여 응찰 여부 및 금액을 결정할 것이므로 불측의 손해를 입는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불법 점거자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부동산을 포기하는 것은 허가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불법 점거자의 배제에 소요될 비용 및 기간과 장래 예상되는 파산재단 증식의 정도, 별제권자의 협력 등의 제반사정을 종합하여 포기를 선택해야 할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임대차 계약과 관련된 부동산, 파산재단에 속하는 부동산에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차인으로부터의 차임 수입이 재산세 관리비용 등의 지출을 상회하여 파산재단 증식에 기여하고 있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임의매각이 곤란하다는 이유만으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임차인은 부동산이 파산재단으로부터 포기한 후에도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목적물을 반환함으로써 보증금에 관하여 파산채권으로서 배당을 받을 수 있으므로 파산관재인이 포기함에 있어서 임차인의 동의를 얻을 필요는 없습니다. 개인이 아닌 채무자가 파산한 경우에는 포기 후의 구체적인 권리, 관리자, 조세, 공과금이나 관리비 부담자, 특히 임대인으로서의 의무이행자가 누구인가 하는 문제점들이 생깁니다. 따라서 개인이 아닌 채무자가 파산하는 경우 이제 법인 파산이겠죠. 예컨대 저당권의 실행 등에 의하여 청산이 완료될 것이 예상되고 권리 포기에 의하여 이해관계 내 현저한 불이익이 없다고 판단하는 경우에 포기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가 임차한 타인 토지에 건, 건축된 건물, 이와 같은 건물이 환가가치가 거의 없는 경우 또는 별제권자가 임의매각에 응하지 않는 경우 포기할 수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에게 소유권을 양도하는 등의 방법으로 토지 소유자로부터 건물의 처리에 관한 양해를 얻는 것이 바람직스럽고, 후자의 경우에는 별제권자에게 차임을 부담하게 하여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별제권자는 건물의 담보가치를 유지하기 위해 차임을 부담하려 할 것입니다. 삼. 건축 중인 건물. 건축 중인 건물에 관하여 임의매각의 가망이 없고 철거 비용도 없는 경우에는 포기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무상으로는 부지와 함께 일괄 경매를 신청하여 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진 예가 있습니다. 포기의 방법으로서 채무자가 도급인으로서 소유하고 있는 것이라면 수급인인 파산채권자에게 유치권을 인정하여 관리를 맡길 수도 있으나 유치권이 성립하는 예는 드뭅니다. 사. 별제권자의 부담이 없는 경우. 저당권 등 별제권의 부담이 없는 부동산을 포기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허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당해 부동산이 채무자의 관리처분권 아래 남아있게 되어 파산 절차 내에서 청산을 완료시키도록 하는 법의 취지에 반하고 파산재단의 증식 기회를 잃는 점에 관하여 파산관재의 선관주의의무 위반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 있기 때문이다. 저도 기억나는 부동산 환가 포기를 안 받아줘서 아주 고생한 사안이 있습니다. 뭐 이천팔 년인가 구 년, 벌써 십 년, 십이 년 됐네요.
그때 이제 채무자, 아, 그러니까 남편이 돌아가시고 시골 땅, 논입니다. 논. 전남 여수, 옆 고흥, 여수 아닌 고흥인데 그 땅을 남편이 이제 돌아가시고 배우자하고 자녀가 칠분의 삼, 칠분의 이, 칠분의 이로 이제 상속을 받는데 공시지가는 한 천만 원 정도 됐어요. 그 당시에 서울 임차보증금 보증 그 보호액이 천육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금액이죠. 지금은 삼천칠백이니까 벌써 더블로 뛰었지만 그, 그 면제재산은 그 당시에 칠백이십인가? 육백인가 칠백이십이었습니다. 생, 생계비가 칠백이십 정도였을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뭐 좀, 근데 이제 도저히 안 팔려요. 안 팔린 이유는 그 부동산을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분의 모친이 그 점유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짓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이제 물론 대신해서 농사를 시키죠. 그 다음에 그 딸, 고모죠, 고모. 고모하고 그 시어머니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남편 죽으니까 이제 사실은 관계가 서먹서먹해지고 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물론 권리 행사라는 건 아니죠. 서울에 있는 그 미망인하고 자녀들이. 근데 그 딸이 이제 파산 들어온 거예요. 딸이 파산이 들어와서 이제 칠분의 일을 환가를 해야 되는데 칠분의 이가 이제 시가 천이백, 천백 정도였어요. 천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현장을 한번 내려가 봤습니다. 여수까지 가서 여수 바로 옆에 있는 보성인가? 고흥 같은 여수 옆에 행정구역상으로 바로 여수 옆이었어요. 그래서 내려가서 이제 뭐 이장님도 만나고, 그죠? 현재 땅 보니까 문제는 그 땅이 약간 좀 지적이 잘못돼 있어갖고 안 팔려요. 그 땅이. 그 당시 절대 농지고 누가 뭐 한 육백이라도 사갔으면 좋았을 텐데 안 팔립니다. 또 지분을 누가 사요. 그쵸? 또 그 시어머니나 그 고모가 또 판다면 난리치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환가 포기를 했습니다. 법원에. 또 판사님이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방법원 파산 칠 단독 김모 판사님이 노! 이거 저 환가 포기 못해. 계속 알아서 팔아봐. 그래서 결국은 이제 꾸역꾸역 해서 이제 생각하다가 그 엄마를 설득을 해서 엄마가 공시지가 천 정도에 사주는 걸로 화해를 했습니다. 한 일 년 고생하면서 엄마도 이제 그때 건강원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 이제 그거 그 돈을 마련하려고 한 일 년 이상 걸렸을 거예요. 결국 이제 그거 천만 원 해서 그 이름도 아직도 기억나네요. 아주 그 당시에 뭐 사건을 별로 할 때가 아니죠. 가끔 할 때죠. 분기 한두 개. 두 번인가 내려갔어요, 거기를. 그래서 한 번 내려갔다 왔다 오면은 열 시간 이상 걸리죠. 교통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불편할 때죠. 케이티엑스도 없고 이천팔 년도, 그죠? 팔 년도 관재인 대구서 아마 바로 그때쯤 사건입니다. 팔 년도, 구 년도 그때. 그래서 이 환가 포기가 뭐, 그러니까 환가 포기하려면은 하여튼 일 년 이상 뭔가 뭐 공고도 내고 뭔가 여러 가지 합니다. 명, 명분을 축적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산의 포기. 감정가 내지 시가를 초과하는 체납 처분이 된 재고상품, 수리비용이 시장가치를 상회하는 기계류, 매수 희망자가 없는 비품, 사용불능의 중고품 또는 하자 있는 물품, 시장가치 없는 특수주문품 또는 부품 재료, 환가시까지 관리 보관 비용이 과다하게 되는 상품, 등록은 되었으나 도난 등의 사유로 소재불명인 차량 등은 포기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파산재단이 현실적으로 점유하고 있던 차량을 포기한 때는 포기 후 예기치 못한 사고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하여 폐차 처리하거나 종전 대표자에게 인도하고 확인증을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서적 등 사용할 수 있으나 원매자를 구매, 구매할 수 없는 물품의 경우 교육기관 등에 기증함으로써 폐기 처리 비용을 절약한 사례가 있고요. 환전할 수 없거나 환전에 더 큰 비용이 드는 외국 화폐의 경우 기부한 <laughs> 사례 등도 있습니다. 기부. 어디 뭐 박물관에 하나요? 유니세프에 전달했네. 유니세프. 그렇죠? 주, 서울중앙법 이천십일 하와 주식회사 씨씨엘 코리아에서는 중국 구위안 십일 지아오, 이 지아오 각이죠, 각. 위안, 지아오, 일본 천엔, 영국 일 파운드 팔십 펜스. 보관비용 또는 수출비용 과다 발생을 이유로 환전할 수 없는 외화를 유니세프에 전달하였다. 참. 그 다음에 이제 채권의 포기. 포기할 수 있는 채권의 예로는 소재, 채무자의 소재 불명 또는 무자력으로 회수할 수 없거나 현저히 곤란한 채권, 증거 불충분으로 증명할 수 없는 채권 등이 있습니다. 다만 그 전에 낮은 가격이라도 매수할 업체가 있는지 물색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파산관재인이 채권 포기 허가 신청을 하는 때에는 환가를 위해 들인 노력, 포기하는 사유를 구체적으로 밝히고 그에 관한 소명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채무자의 소재불명, 연락불명 등의 사유에 관하여는 채무자의 주소지에 보낸 우편물, 최고서 내용증명 우편물 등이 반송된 봉투의 사본 또는 파산관재인이 직접 작성한 조사보고서 등의 소명자료를, 채무자의 무자력에 관하여는 폐업사실증명, 신용조사 결과 등의 소명자료를 첨부하도록 합니다. 부실채권의 추심을 상당 기간 시도하였으나 성공하지 못한 경우 파산재단으로부터 포기허가를 신청하기에 앞서 신용정보회사에게 수수료 지급을 조건으로 채권의 추심을 의뢰하는 절차를 거치는 사례가 있습니다. 시장가치가 없는 골프장 또는 콘도 회원권에 대해서는 가입계약을 해제하고 입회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지 검토 후 포기해야 합니다.
포기 끝났네요. 다 했네요. 음. 개인 이제 골프 콘도 회원권도 이것도 설악 콘도라든가 이쪽 동해안에 있는 콘도 지분으로 돼 있는 거는 백만 원도 안 나갑니다. 그래서 이건 거의 포기고요. 우리나라에서 파산 사건에서 아니면 제가 이제 꼭 파산은 아니더라도 유사 사건에서 이혼 재산 분할에서 해본 것 중에 대명 콘도 회원권은 값이 나갑니다. 뭐 한 삼천까지 본 거, 삼천 정도 나가는 거를 이 파산에서는 뭐 안 보고 그 파산 사건에서는 그 사람이 대명 콘도 회원권을 삼천인가 이천 얼마에 팔고서 그 자금을 이제 소명해라 했더니 이제 뭐 쭉 소명한 사안을 한번 보고 직접 매각한 건 아니고 간접적으로 아, 대명 콘도 회원권이 꽤 나가는구나 그걸 알아본 적이 있고, 이혼 재산분할 사건에서 대명 콘도 사건을 이제 압류 추심해서 매각한 사례를 이렇게 간접적으로 보니까 대명 콘도 회원권은 짭짤하게 나가요. 그거는 결국 이제 지분이 좋다는 얘기죠. 나머지는 뭐 이런 나머지 콘도는 그냥 그 당시에 그냥 수천 명 해서 지분을 쪼개서 해서 이제 판 거죠. 그러니까 가치가 별로 없죠. 여러 사람 수백 명이 이제 콘도 회원 콘도 그 방 하나를 소유하고 있는 거하고 수십 명이 소유하고 있는 거하고 차이가 당연히 크겠죠. 그렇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의 포기, 환가 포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사백구십이 조 십이 호에서 법원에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